안녕하세요. 차달로그 전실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쉐보레 임팔라 2.5 LTZ 차량이고요. 16년식에 14만 킬로를 달리고 있습니다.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썬루프가 빠진 풀 옵션 차량입니다. 색상도 검정색인 게 정말 멋진 것 같습니다. 그럼 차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전면부 보고 계시고요. 차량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라이트 부분에 백화현상 절대 없고요. 밑에 까진 부분이나 돌튀긴 자국 하나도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본넷 위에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서 더욱더 멋스러움을 내주는 차량입니다. 운전석 쪽 휠 타이어 보고 계시고요. 휠은 순정 19인치 휠이 장착되어 있고 타이어 tread는 약 60% 정도 유지되고 있습니다. 측면 쪽 보시게 되면 문콕이나 큰 기스가 전혀 보이지 않고요. 그리고 이렇게 임팔라 엠블럼이 너무 멋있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뒤쪽 휠 타이어 보게 되시면 타이어 tread는 약 80% 정도 남아 있고요. 휠 기스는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차량 후면부 보고 계시고요. 후면부도 깔끔하고 깨끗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트렁크를 보시면 강화 스프링이 들어가 있어서 원터치로 한 번에 이렇게 열리는 트렁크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 트렁크 안 공간은 굉장히 대형 세단답게 넓고 큼직함을 보여주고 있는 중입니다. 차량 실내로 들어와 봤는데요. 실내 공간은 대형 세단이어서 그런지 굉장히 넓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ambient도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풀옵션 차량이라서 버튼도 다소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 실내 영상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임팔라 차량 알아보았고요. 연식 대비해서 주행거리가 조금 있지만 외관, 내관을 봤을 때는 정말 깔끔하고 멋진 차량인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시면 이쪽 번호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저희 차달로그에서는 전액 할부, 매입, 탁송 언제든지 가능하니까 편하게 이쪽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